가만히 있어. 자, 이거 좀, 좀 빼봐. 응. 앉아있기도 싫은데. 잠깐만.
어디가?
아니, 치워봐, 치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랬다, 너.
<laughs> 좋아? 좋나 봐, 무서워.
너 가만히 있으랬다.
다리 이렇게.
시간이 답답해할 거 아니야.
아니 저기 바이러스 때문에. 여기도 뭘 보여야지 병훈아. 다 가리면 응, 그래 그 정도 나야지
그래.
응.
얘가. 안 보이면 답답하지.
그래서 그 정도. 아, 안 그러면 집에 가서
지안이 첫나들이 왔어요.
여기다 들어줄게 좀.
네? 아니, 아니.
들어.
이렇게 밀면 돼요, 어머니.
<laughs> 어려워.
지안이 첫나들이 왔어요.
카페만 갔다가 바로 들어가야 돼.
아니 손가락 날릴 땐 좀 지났는데 날리면 좀 덮어주고 좀 움직이면 잘 것 같아. 아까 잘려다 금방 깨가지고.
야, 뭐, 좀 이따 먹어야 된다니까, 들어가서. 이렇게 안 찌개, 찌개.
괜찮아?
괜찮지?
응.
좋아? 지원아.
손가락 움직이면 좋아하다.
지안아 좋아?
네, 좋아?
아, 했어. 햇살이.
햇빛 볼래, 지원이?
여기 따뜻하다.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서러운 표정을 짓냐?
얘가 좀 하니까 좀 약간 낯설기도 하고, 약간
친구?
그래도 울지도 않네.
졸리기도 하고.
어디로 나가, 이리?
아, 돈을 꽉 잡어. 아빠처럼 돈을 조금밖에 안 넣었어, 윤정아.
아, 꽉 잡아, 꽉.
지안이 첫, 첫 어린이날 용돈.
야, 아, 아, 안 봤는데?
신생아 어린이.
주한이 어린이날 생일. 이거 조립해줘야 되는 거. 어린이날이라서 그러지.
<laughs> 쟤 우는 거. <laughs>
지안이 어린이날 선물.
니, 니가 사온 거야, 어린이날 선물?
아니, 윤정이가요. 어떻게 뭐 데려가서 일주일만 데리고 있다 올래? 엄마?
우유를 먹어야 되잖아. 까불니.
분유 먹어도 돼. 우유 안 나와서 지금 분유 먹인 사람들이야.
지면 장가가 또.
아이고, 지안이가 보이네. <laughs> 으아. 지안이 재밌어요?
아, 웬만하면 다 끓여 먹으려면 가스.
지현이 저거
어, 쳐다본다.
어머님, 아버님이 주신 생일 선물.
김치? 김치?
저 옷이 이쪽으로 이제도 옷이 나오네.
야구 시즌이구나.
김치?
오늘은 우리 지안이 첫 번째 어린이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유모차도 타고 장난감도 개시하고. 지안이 좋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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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안아, 첫 번째 어린이날 축하해.
한 번만. 아이고, 참. 응.
아이고, 예쁘다.
사장님, 따분이도 한번 닦을게요.
<laughs> 지안이가 카메라 아는 것 같아. 카메라만 보네.
지연이, 지연이 연예인 될 거야.
응? 어?
여기 땀띠 생겨. 여기 닦아. 그건 살짝만 들어줘.
아이고, 귀여워.
살짝만 들어줘. 여기 너, 너희 땀띠 생긴다고. 살짝만 딱. 아, 무기 좋아하는 이상해.
오늘은 제 생일 기념으로 엄마한테 또 지안이를 맡기고 한우를 먹으러 왔어요. 남편은 낮부터 맥주를 마시고 저 언제 맥주를 마실 수 있을런지.
아, 좋다. 좋다. 네. 네.
소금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데스 소금은 안데스 산맥에 있는 호수에서 채취된 소금으로 불순물이 없는 깨끗한 소금이세요. 말돈 소금은 영국 황실에서도 사용하고 있고 입자가 굵어서 하나씩 올려 드셔야 해요.
네.
네.
이거 위에 고기 올리신 다음에 whole grain 머스타드 올려 드셔도 맛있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원래 위가 아예 작아가지고.
그러니까 많이 못 먹는다.
맞아. 둘 다 위가 작으니까 이 정도는 엄청 많이 못 먹죠.
진짜 모든 게 다 예쁘다.
남편이랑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빠뜨려 주시고,
여기를?
네.
예.
음, 진짜 너무 시원해요. 진짜 최고. 최고. 아구 귀여워. <laughs> 귀엽게 자고 있네.
그 저기 카시트에다 놓고서 이렇게 흔들 흔들 해주니까 자더라니까.
이제 편안하니까 이제 일 분만 데필까?
인정이 케이크 먹을 거예요?
네. 케이크랑 바닐라 라떼 먹어야겠다.
어, 잠깐만.
네.
음, 그
응.
자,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왜 아빠 노래 안 불러?
사랑하는 우리 윤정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자, 불러. 오, 박수 질러고. 박수.
소원 빌게요.
박수, 박수, 박수. 시원이 박수. 오, 박수. 시원이 박수. 야, 박수 쳐봐. 짝짝짝짝 쳐봐. 짝짝짝짝. 어이구. 엄마 생일이야, 지안아.
생일 엄마 생일.
엄마 생일. 엄마 베꼈어요, 아까.
귀여워. 엄청 컸어.
주한이요?
음.
많이 컸어요. 젠치 발. 안 돼. 눈 다쳐. 근데 잘 자. 응? 응. 충성해. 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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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 자라.